안녕하십니까. 사주상담가 이규호입니다. 유명인 사주분석, 오늘은 홍명보 축구감독, 국가대표 감독이 되겠습니다. 홍명보 씨가 이번에 감독이 되면서 많은 논란이 있는데, 홍명보 씨의 사주를 보면서 이분이 축구선수로서 어떤 특징을 갖고 있고, 그리고 중요한 것은 앞으로 흘러가는 운의 흐름이 어떤지, 그리고 이천이십육 년도에 월드컵이 열리거든요. 캐나다, 미국, 멕시코 이 세 개의 나라가 공동으로 이제 주최를 하는데, 홍명보 감독의 운은 어떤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분이 기유년 병인월 무오일 이렇게 되어 있고요. 목기운 하나, 화기운 둘, 토기운 둘, 금기운 하나, 수기운이 없습니다. 삼 주에는 수기운이 없어요. 이 수기운이라는 게 재성운으로 결과물을 나타내거든요. 여자도 나타내고. 그런데 삼 주 안에는 지장간에도 없습니다. 그리고 이 사주는 화기운이 좀 강하다고 봐야죠. 화기운이 두 개가 있는데 이 월지에 있는 인목하고 인오술 반합도 되니까 화기운이 강한 사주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 화기운이라는 것은 열정을 나타내고요. 이것이 긍정적으로 나타날 때에는 그 사람에게 많은 도움이 된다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도화살이 두 개가 있고요. 월지에 역마살이 있습니다. 인성운하고 비견겁재가 이렇게 두 개가 있으면서 신강한 사주가 되고요. 만약에 여기에 수기운이나 그 금기운이 들어오잖아요. 그러면은 용신운으로서 역할을 잘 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잘 보세요. 이분의 흘러가는 대운을 보면 열세 살서부터 육십이 세까지, 그러니까 인생 전반에 걸쳐서 용신인 수기운과 금기운이 계속해서 들어오고 있습니다. 대운은 이렇게 흘러야 된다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이 수기운은 재성운에 해당이 되고요. 이것이 선수 시절에 이제 집중적으로 들어와요. 그리고 이제 지도자 생활을 하면서 신유대운과 경신대운이 지도자 시기라고 볼 수 있는데, 이때는 금기운이 들어옵니다. 따라서 이분은 대운의 흐름이 육십삼 세 기미대운 전까지 용신대운으로만 계속 흐르기 때문에 사주 원국도 원국이지만 이 대운의 흐름이 좋은 편에 속한다. 그래서 인생이 비교적 잘 풀릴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일 년운으로 봤을 때 올해가 갑진년, 내년이 을사년 이렇게 되는데요. 이 갑진이라는 일 년운은 올해 이분이 이제 국가대표 감독이 됐으니까 본인에게 좋을 수도 있지만 이제 팬들의 반응이 그렇게 좋지가 않단 말이에요.
그리고 내년이 을사년, 훈년이 병오년 이렇게 되는데요. 이 사주는 신강한 사주입니다. 신강한 사주이기 때문에 화기운과 토기운을 기신운으로 들어 봐야 되거든요. 즉 화기운과 토기운이 들어올 때 안 좋다고 봐야 됩니다. 그런데 대운에서는 이 용신인 금기운이 들어오지만, 즉 오십삼 세서부터 육십 세까지 대체적으로 운이 좋다 이렇게 볼 수 있는데요. 일 년 운에서 이분이 올해 운은 보통이라고 치더라도 내년부터 화기운이 좀 강해지거든요. 화기운이 가장 안 좋은 운이라고 볼 수 있단 말이에요. 게다가 이천이십육 년도에 월드컵이 열리는데 이때의 일 년 운이 안 좋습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칠 년까지 별로라고 봐야 돼요. 월드컵이 유월달 갑오월 그리고 칠월달 을미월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되는데요. 이때에도 이제 좀 뜨거운 여름이라 당연히 화기운이 강하게 들어오고 지지에 있는 이 미토도 오미합화가 되면서 화기운이 강해집니다. 그래서 유월달 칠월달에 월운을 보면 천간이 목기운이라는 것은 긍정적이나 지지가 화기운이라는 점에서 일 년 후까지 위아래로 화기운이 들어오니까 지금 홍명보 감독의 월드컵을 할 때 그때의 운의 흐름은 그렇게 좋다고 보기는 어렵습니다. 그리고 을사년 같은 경우에도요, 사화가 들어오면서 이것이 이제 사엄이 반합이 되잖아요. 그래서 내년, 훈년 약 삼 년간은 홍명보 감독이 대운은 좋지만, 대운이라는 건 십 년 동안의 운을 말하잖아요. 그 중에서 감독직을 맡게 되는 이 몇 년간의 운이 그다지 그렇게 좋다고 볼 수는 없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 이분의 일 년 운을 한번 보면서 이분 이천이 년도를 한번 제가 보고 싶은데요. 이천이 년도에 월드컵이 열렸잖아요. 그때 우리나라가 준결승까지 올라갔단 말이에요. 그때가 지금 임술대운의 임오년인데, 이 임술대운은 인오술 삼합이 되면서 화기운이 매우 강해졌거든요. 그리고 임오년에도 지지의 오화가 들어왔습니다. 지지에. 그러면은 화기운이 들어올 때 안 좋다고 했는데, 이분이 월드컵일 때, 월드컵을 할 때 사 강까지 올라갔고 그때의 대운이나 일년운은 좋았지 않느냐 이렇게 이제 말씀을 하실 수도 있는데요. 그런데 천간에 있는 이 수기운이 상당히 좋은 역할을 합니다. 그러니까 대운에서 임술대운이나 이천이 년 임오년에서 천간에 있는 임수나 이것이 좋은 역할을 했다 이렇게 볼 수 있고요. 지금 오십삼 세 경신대운은 이 대운은 좋다는 걸 인정하는데 이천이십육 년도 병오년에 이제 그 월드컵이 열리는 거잖아요. 근데 병오년 같은 경우는 일 년 운이 위아래로 다 화기운만 들어오니까 이천이 년도에 임오년과는 우리가 좀 다르게 해석을 해야 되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대한민국 국민들 모두 그 홍명보 감독이 이끄는 축구 대표팀이 특히 월드컵에서, 월드컵에서 좋은 성적을 올리기를 바라, 바라겠습니다만은 이제 그 본선에 진출하는 것도 그렇게 쉬운 일이 아닌 것으로 보이고요. 그리고 본선에 진출해서 좋은 성적을 내야 되는데 일단 홍명보 감독의 그 일 년 운으로 봤을 때에는 그렇게 쉽지가 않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런데 이분의, 이분의 그 개인적인 운으로 봤을 때에는요, 대운의 흐름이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괜찮습니다. 이 사주는 화토가 계시는 운인데 육십삼 세 이후로 화토가 들어오고요. 사람이 가장 왕성하게 활동하는 시기, 특히 운동선수로서 십 대, 이십 대, 삼십 대 이럴 때가 중요한 거잖아요. 이럴 때 이제 용신운인 수기운, 금기운으로 계속 진행이 된다는 거. 이것은 큰 장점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홍명보 감독님의 그 축구대표팀이 항상 좋은 성적을 거두길 바라면서 오늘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